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기북부경찰청 거짓신인 수사 면밀히 진행 중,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여 억울한 일이 없도록. 네, 지금 거짓신인 소환에 대해서 정식으로 질의를 했는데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수사를 면밀히 진행 중에 있다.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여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겠다. 저희 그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그동안 한 반사회적인 종교, 이 규탄 단체, 국제단체와 함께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할 때 저희 그 당시에 이제 한 분이 이제 거기 참석을 해가지고 기자회견에서 아주 강하게 폭로를 했죠. 네, 그리고 나서 고소장이 동시에 접수가 됐고, 당시에 이제 저희들이 그 변호인 2명 해가지고 한 명은 대검찰청 출신 변호인이고 또 한 변호사 해가지고 2명 변호사로 해가지고 넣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로 이제 많은 언론이 이 문제를 강하게 지적을 했고, 그리고 또한 압수수색까지 전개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경찰청에서도 다양하게 다각도로 움직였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이 북부경찰청장까지 나서가지고 이거 소환이 불가피하다까지 했는데 벌써 거의 50일이 됐습니다. 50일. 거의 50일이 됐어요. 예, 50일이 거의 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수사관이 변경이 됐고, 지금 이제 이 변경된 수사관이 과연 강한 의지를 가지고 또 경력을 가지고 이거 수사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도 좀 해보게 되고요. 그래서 그냥 수사를 면밀히 진행 중에 있다. 그동안 언제 고소장이 접수가 됐는데 계속 면밀히 뭐 진행만 하고 있다. 뭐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이것이 지금 신속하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김호중 지금 이 사건도 언론에서 그렇게 터뜨리고 나서 신속하게 지금 압수수색, 구속영장, 그 구속까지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빠르게 지금 수사가 돼서 검찰 송치까지 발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이건 그냥 뭐 수사가 면밀히 진행 중이다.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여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겠다.
사실관계를 명확히 억울한 일이 무슨 억울한 일인지 이게 뭔가 저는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경기북부경찰청장은 본인 직접 한번 봐야 돼요. 그 고소장들도 보고, 그리고 지금 이 거짓 신인 측에서 이렇게 저렇게 대응을 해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중심을 잡고 그동안 들어온 고소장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철저하게 수사를 빠르게 진행을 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쳐 있어요. 지쳐 있고 눈치 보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저 거짓 신인의 힘이 얼마나 크길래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동안 많은 국민들이 저 왜 아직도 저거 구속 안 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그동안. 네, 그 영상 자료 그동안 방송에서 터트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자가 뭐 3년 만에 409억을 벌었네, 막 돈이 엄청 많은 자니까. 그러니까 전에 재판할 때도 보면은 변호인이 법무법인이야. 법무법인. 법무법인 3개야. 나는 그건 또 처음 봤습니다. 네. 그래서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보면은 거의 법무법인을 통째로 그냥 이렇게 얻어가지고 전개를 해요. 참 그런 사회, 과연 정상적인 사회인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판사는 판사만 하고 검사는 검사만 하고 변호사는 변호사만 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판사, 검사, 변호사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요즘에는 경찰 출신 변호사가 아주 인기래요. 왜냐면은 경찰선에서 거의 뭐 준 판사격으로 해가지고 판단을 내려버리니까. 그러니까 경찰 출신 그쪽도 정관 연결망을 생각하는 거겠죠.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저는 생각을 그렇게 하게 되고요. 이 경기북부경찰청 수사 면밀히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면밀히가 너무 길어요 지금. 네, 시간이 너무 깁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정식으로 민원을 강하게 제기해야 되고, 그리고 다시금 또 많은 언론 방송들이 이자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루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